아, 이 화면 진짜 너무 쨍하다. 약간 불량화소 체크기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뭐 아무튼 간에 이런 것도 바로바로 좀 소비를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거지. 좀 공격적으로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하자라는 것이야요. 가자! 이거야? 가깝네. 아, 이거! 이렇게 하나야? 5개 이후에 자동이야? 아, 되네. 알고 있었지. 20분 실화냐? 20분? 아니 내가 진짜 소세지 만드는 게 아니잖아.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뭐가 빠져가지고 허우적대고 있는데? 버그인가요? 레벨 30다리. 저 왜 저러고 있는 거임? 도마뱀 잡았어. 하루 패턴이 꼬였을 때 그 하루를 맞추는 방법, 올리버와 데이브였나? 뭐 아무튼 그 방법 아세요? 일어나고 싶은 시간대에 첫 끼 아침 식사를 해주는 거야. 그게 이제 관건인데 그게 진짜 괜찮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한 패턴 더 꼬여가지고 그거를 <laughs> 먹고 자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또 잘 때 플러스 자고 일어나서 속 쓰리고, 그쵸? 그 후속타가 와버림. 결론은 나 지금 배고프다. 저기 기둥 뒤에 상자 숨겨져 있는 거 보여? 내가 보여. 아니 너 바보야? 이거 맞추는 게 이렇게 어려워서야. 하지만 우리 누룽지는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 어? 그냥 고개 돌리면 보이네. 내가 보물 헌터인가? 정령, 넌 정령 어디 있다는 거니? 미안해요. 배고프겠지만 나 좀, 맞아요. 배고픈 거 어떻게 하셨대? 어떻게 알았지? 아니 진짜 내가 뭐 배민 라이더가 된 것도 아니고, 아니 자동차도 없는 세상에서 무슨 음식을 주문해. 죽을라고. 벌써 왔네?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는데. 알게 해줘? 아우 정말. 꽃게알 야채찜. 야, 정말 쓰잘데기 없네요. 꽃게알을 따로 먹을 생각을 전혀 살면서 단 한순간도 해본 적이 없는데, 게다가 야채찜이야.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시죠? 꽃게알이 꽃게알이 아니에요. 그게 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알고 계셨어요? 아, 미발견. 뭐야, 어디까지 뚫어야 돼 저거 먹으려면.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난 여기에 있는데.
베니 모험단 출발!
어우, 딱 싫어. 딱 내 스타일 아니야. 개오버하고 있어. 남자애가 저렇게 귀여운 척 하는 것만큼 꼴보기 싫은 게 없어. 방패를 다시 만드네. 얘 심보가 아주 고약한 놈일세. 아니, 쓸데없는 데서 현실성 추구하지 말고 저런 말 같지도 않은 상황이나 막아라. 방패가 맨손에서 나오면 네가 마법사지 마. 또 일개 잡몹 주제에 방패를 만들어? 나도 방패가 없어. 나도.
아하, 도대체 어디다 던져. 돈값을 하라고. 돈값을. 멍청한 말라니야. 하 하고 던지는데 저거 개킹 받네. 이럴 때 바로 그냥 무지성 휘린드. 어차피 네가 죽든 내가 죽든 둘 중에 하나는 죽겠지. 그런 마인드. 월드 들어와도 된다 하시면 기꺼이 들어가서 다 잡아드릴 텐데. 아니 그러면 내가 무슨 재미가 있어? 그럼 나는 뭘 잡아 이 양반아. 내가 잡아야 재밌는 거 아님? 남이 잡으면 남이 재밌지 내가 재밌어? 그런 간단한 게임의 룰을 몰라? 얘는 농사꾼 같이 생겨가지고 왜 나를 방해하는 걸까요? 동네 아저씨 같은 체형인데 집에 가서 농사나 지으셔요. 돌고 돌아 휘린드. 저기 올라가기 힘들어서 따로 루트 공략도 있어. 아, 그 정도야? <laughs> 아니 굳이? 누가 공략까지 해줘야 돼? 어차피 길은 있잖아. 길이 없으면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요? 저쪽이잖아. 뭐 돌면은 길이 나오겠지. 근데 어차피 조바심 낼 필요 없잖아. RPG잖아. 그쵸? 지금 뭐 타임 어택 미션 걸린 것도 아니고 그냥 가는 길에 요런 거 파밍이나 하면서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렇게 하면 되죠. 면허 딴 지 얼마 안 되셨거나 차 구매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특징이 내비가 알려주는 대로 안 가면은 진짜 인생 끝나는 줄 아시는데 그냥 돌아가면 되거든요. 어차피 대한민국 땅 좁아 터져가지고 길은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 근데 꼭 꼭 어디서 지가 유턴할 생각 안 하고 그냥 꼭 차선 끼어들기 무리하게 하려고 막 그러다가 사고 나는 거거든. 왔잖아. 이게 뭐 1시간 걸리는 것도 아니고 30분 걸리는 것도 아니고. 아, 여기 머리 봐. <laughs>
더 이상 할 얘기가 뭐 있겠느냐?
말을 할 수 있었어?
그래? 너의 눈빛, 이 노래를 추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지금 닭살 돋다. 아, 소름 돋았어, 소름.
하지만 계속 이 이름으로 불러줘서 고마워.
지가 더 생색내네, 그쵸? <laughs> 나 사실 신인데 생각보다 니들하고 섞여서 약간 그런 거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 관대한 그런 면이 있는 사람이야. 그런 신이야. 약간 본인이 그렇게 어필하는. 아직도 프롤로그야? 어머, 이쯤 되면 나는 의심이 들어. 지금 3일차 프롤로그 2막, 게다가 프롤로그 3막이 또 있대요. 이거 메인 스토리가 나와 있는 게임입니까? 메인 스토리가 있긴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6, 5, 4, 3, 2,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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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건 먹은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컷.
오늘은 운수 좋은 날이라니까.
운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운수 다운 도와주러 왔습니다. 야, 이름이 개지네야, 개지네. 개지네 그대로 놀려먹기도 좋고, 그쵸? 거지네라고 놀려먹기도 좋고. 어떻게 이런 작명 센스가. 나는 어떤 세계관에서도 이런 이름을 본 적이 없어요. 개지네가 뭐야? 어디 나라 사람이야? 심지어 개지네가 아니라 개지네야. 어이라고, 어이. 개지네. 발음할 때 더 저질스러운, 방금 처맞고 있었으면서 무슨 모험가, 아이고.
뭔가 다 나가 뒤졌냐? 펑펑펑 소리와 함께 전투를 끝내버릴 수 있을걸? 전투는 네가 하는 게 아닌데 왜 너가 생색을 내는 거니? 같이 가면 좋잖아. 그걸 왜 네가 결정하니? 내가 길을 안내할게. 그래, 그런 거라도 해라 개지네야. 근데 무예를 극한까지 연마한다 라고 말해놓고 10년, 이 정도면 싸게 먹힌 거 아님? 10년에 극한까지 연마했으면은 이 정도면 괜찮은 장사 아닙니까? 마 좀 치나 카치나. <laughs> 같이 기념사진 찍자. 이 설마 얘 죽나? 왜 사진을 찍자고 그러죠? 어? 오늘 밤 나무꾼은 나야 나. 업적 달성 보셨어요? 여기서 이러고 있으니까 왠지 무림 고수 같은 느낌이랄까? 어때? 여기다가 이제 내 목소리 지워가지고 그냥 매드무비 브금 까는 거야. 그쵸? 그렇게 되면은 원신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어? 이 사람 뭐지? 하는 약간 그런 뽕맛. 그런 거 어떤데? 올라가는 모션 때문에 짜치긴 합니다만. 내려와. 왜 안 내려와 이 멍청아. 어? 아, 이러고 있네. 아니 뭐 날다람쥐야 뭐야. 오리 그래픽 쓰잘데기 없이 왜 사실적이야. 그리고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말라니면 가능? 가능. 이게 30만원의 가치 아니겠습니까? 바람개비가 어디 있지? 여기 있지. 어디 있지? 여기 있지. 맨날 5분 지난 거 읽고 맨날 우리한테 뭐라 하고 그걸 아는 사람이 왜 찡찡거려? 이씨. 게임하면서 채팅을 잘 읽는 스타일이 아닌 걸 뻔히 알면서 내가 말했지. 나한테 정보 전달을 할 거면 내가 볼 때까지 도배를 하라니까. 도배를.
제가
그걸 못하나? 아직도 몰라. 아직도 나를 몰라. 아무튼 내 잘못은 아닌 듯함. 나를 파악하지 못하고 끝까지 책임지지 않은 시청자 탓임. 이걸 이제 알려줬네. 이 양반들 그냥 어우 속 터져 진짜. 아니 보면서 안 답답했냐? 이건 다시 한번 방송 틀어놓고 여러분들 딴 거 하고 있는 거 아니냐. 합리적 가심이야. 뭐 집안일을 한다든지 본인들 게임을 한다든지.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하잖아. 유기묘, 유기견, 반려동물들 함부로 입양할 생각하면 안 돼. 왜 why? 끝까지 책임지지 못할 거면 손을 뻗지 말라고. 알겠어? 고양이 키우지 마! 저기 닌텐독스나 해라.
끌었어.
예? 아니 누룽지야, 눈깔이 해태 눈깔이니? 그거 엠버로 활 조준해서 하시는 게 빨라요. 그치? 내가 바보도 아니고 알지. 근데 나는 그 캐릭터를 하고 싶지 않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게임 내에서 강요하는 캐릭터들, 밀어주고 있는 캐릭터들이 분명한 가운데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말씀해보세요. 저처럼 비효율적으로 플레이할지언정 진짜 애정으로 캐릭터를 다룬다 라고 과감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진짜 애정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일까요? 저일까요? 자아성찰의 시간을 가져보시죠. 아, 효자네.
근데 왜 너는 이름이 현우냐? 개진애가 있는데 너는 왜 이름이 현우야? 이 정도면 번역하시는 분이 그날 기분이 안 좋으셨나? 인연이 닿으면 또 만나요. 나중에 강해져서 등장하나요? 개진애가 손을 흔들며 작별 인사를 건넸다. 란다 란다 베란다. 이게 뭐야?
내 서핑 모드가!
뭐야? 나 번개 맞고 업적겠어요. 뭐야 이게? 번개 맞는 게 원래 쉬운 거야? 살다 살다 번개를 맞아? 거짓 뽑기 한번 돌려볼까? 지금 풀 속성이 없어요. 풀 속성이. 도전! 안 떴어요. 줄 거면 풀 속성 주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